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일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매일 성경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연합을 준비하던 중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속이기 위해 낡은 옷과 곰팡이 핀 떡을 준비해 먼 곳에서 온 척하며 여호수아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먼 나라에서 왔다고 거짓말하며 평화 조약을 요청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여호와께 묻지도 않고 그들의 말만 믿고 기브온 사람들과 조약을 맺어 화친하기로 결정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무찌르자 그 소식이 요단 서쪽에 사는 여러 족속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래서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등이 연합하여 이스라엘과 싸우기로 결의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때 그 놀라운 현실 앞에 이들은 두려움에 휩싸였고 그 두려움에 대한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뉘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지금 말씀처럼 연합하여서 대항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기브온처럼 협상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브온 주민들은 싸움을 피하기 위해 꾀를 내어 사신처럼 가장하고 그들은 낡은 옷과 기운 신발을 신고 찢어진 포도주 가죽 부대와 곰팡이 난 떡을 준비하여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왔는 사신처럼 꾸몄습니다. 이 당시에는 먼 길을 여행하는 사람들의 상징적인 이미지가 낡은 옷과 헤어진 가죽 부대, 곰팡이 난 떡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런 것을 통해 민족 간의 신뢰를 형성하거나 또는 속임수의 도구로 자주 활용되었는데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광야에서 오랜 세월을 보내며 떠돌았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쉽게 이들의 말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길갈에 도착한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 자신들은 먼 나라에서 온 종들이라 주장하며 평화 조약을 요청했을 때 그들의 말과 외모에 속아 넘어가고 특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스스로 판단하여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화친 조약을 맺은 것처럼 무엇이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면 언제든지 실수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늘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 조금 전에 아이성 전투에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나섰다가 이들이 패배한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조약을 맺게 되는데, 어쩌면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맺은 조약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지라도 중요한 사실은 속아서 맺은 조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늘 여쭈어야 하는 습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일이기에 세심하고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보다 나의 뜻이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기브온이 선택한 자세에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여리고와 아이성이 전멸하게 된 사건은 분명 가나안 민족들로 하여금 충분히 간담이 녹는 두려움을 주었을 것이고 이들은 그 두려움 앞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연합하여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대적할 준비를 하였다면 또 하나는 속여서라도 화친하고 종이 되어서라도 생명을 보존하길 원했습니다. 물론 그들의 속임수는 옳다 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께 대항하지 않고 생명을 보존하고 구원을 바라는 이들의 간절한 노력은 우리가 마냥 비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여리고의 라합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편입되는데 중요한 것은 라합과는 다르게 이들은 종으로 편입됩니다. 이것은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소문에 대한 반응이 달라서일 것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으로 믿고 그에 맞는 믿음의 행함이 있었다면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그저 자기 생명을 살리기 위해 속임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을 배우고자 회개하여 돌아오면 얼마든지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라합은 똑같은 가나안에서 자라 똑같은 문화 속에서 그것도 떳떳지 못한 기생의 신분으로 살아왔지만 그 믿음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였다면 이들은 왕의 신분일지라도 노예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스라엘이 범했던 실수를 줄이고 항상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꼼꼼하게 세심하게 살피는 자세를 늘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기브온 사람들의 모습에서 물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보다 나은 선택을 하였지만 기브온의 선택보다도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 앞에 라합과 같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기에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로 간구한다면 우리를 받아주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시고 언제나 주님께 묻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기브온 사람들처럼 속임수를 쓰는 연약함이 아니라 라합처럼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며 겸손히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